제사 일 차 출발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시청을 위해 강원, 강호축 상생 구간 마라톤 대회 서울특별시, 강원도, 충청북도 에이비팀, 충청남도, 전라남도, 전라북도, 어, 전라남도 도청 앞을 출발하여 전주, 홍성을 거쳐 어제 오후에 이곳 충청북도 도 출발에 앞서 본대회를 빛내주기 위하여 참석하신 네 했습니다. 이시종 도지사님, 충청북도의회 방문, 충청북도 지방경찰청 정용근. 네, 선수들 출발선으로 나와주기 바랍니다. 사, 삼, 이, 일, 발사!
넌 내게 반했어. 화려한 조명 속에 빛나고 있는 넌 내게 반했어. 웃지 말고 대답해봐. 넌 내게 반했어. 뜨거운 토요일 밤의 열기 속에 넌 내게 반했어. 솔직하게 말을 해봐. 도도한 눈빛으로 제압하려 해도 난 그런 속임수에 속지 않아. Yeah, yeah. 넌 내게 반했어. 애매한 그 눈빛은 뭘 말하는 거니? 넌 내게 반했어.